그 다음에 제가 제일 언짢게 생각하는 것은 어, 조국 대표하고 이재명 대표의 마치 무슨 애국 지사나 애국 열사처럼 행동하는 거 매우 불쾌하고, 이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뭐 말할 수 없는 무수히 많은 희생자처럼 모양인 것처럼 말하고 행동하고 무슨 도덕적인 고지를 점령하는 것처럼 한마디로 비우상합니다.
계엄령 사태 여파로 전세를 다시 잡은 이재명이 마치 도덕적으로 청렴해진 것 마냥, 마치 죄가 예수님께 사해진 것 마냥 행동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다들 인지하고 계실 겁니다. 요즘 정말 하고 다니는 꼴을 보면 이렇습니다. 어제 제가 커뮤니티를 통해서 잠시 보여드렸지만 지금 기분이 너무 좋은지 탄핵 투표를 하는 중에도 그 기쁜 마음을 속이지 못하고 이렇게 웃으며 껄껄대고 있습니다. 이게 과연 진짜로 계엄령 사태에 대해서 엄중함에 분노하는 사람, 그리고 북한의 기업을 이용해 돈을 우회로 가져다 바친 사람의 얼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야말로 자신의 모든 죄, 모든 사법 리스크가 벌써부터 사라진 것처럼 행동하는 이재명의 모습에 모두가 역겨움을 느끼실 거예요. 그의 죄는 아직 살아있는데 말이죠. 그리고 이런 우리의 생각을 아주 정확하게 찝어주며 이재명을 겨냥한 국민의힘 의원이 한 명 있었습니다. 바로 어제 일인데요. 저도 계엄 관련 이슈만 체킹하고 있어서 인요한 최고위원의 발언을 아예 듣지 않고 생방송을 꺼버렸었는데 그가 이런 말을 했었었네요. 이재명 너 지금 비위상한다고. 아무런 죄 없는 것처럼 도덕적 우위에 있는 것처럼 행동하지 말고 착각하지 말라고. 정말 우리의 그 답답함, 분한 마음을 한 방에 긁어주는 인요한의 이 발언, 제가 혼자 정말 볼 수가 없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비록 어제의 영상이지만, 어제의 발언이지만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들이 아예 잊혀지는 것 같아서 우려가 돼서 이렇게 여러분께 소개를 합니다. 이 상황에서 참 힘드시겠지만 해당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같이 보시죠.
저는 오늘 정치인으로서가 아니고 의사로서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대통령 심정을 좀 많이 이해가 안 된 부분이 이해되는 부분보다 어제 많았지만, 그동안에 야당이 특검, 탄핵 엄청나게 비열하게 대통령과 대통령 가족을 몰아붙인 점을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비참했습니다. 또 우리도 당정 갈등이 있어서 여러 가지 어려, 어려움을 준 거는 또 사실입니다. 그 다음 노동계에서 극히 일부지만, 그건 저는 노동자와 노동단체가 많다는 걸 알지만, 세 사람이 뭐 아마 실형을 받고 북쪽에서 지시를 받는다는 그런 게 확인이 됐습니다. 이거야말로 어마어마한 사건이었는데 이것도 한 문제로 된 것 같습니다. 더구나 더 나아가서 사드의 지난 정권의 행동은 어, 뭐 환경평가 때문에 이걸 지연시키고 또 시민단체한테 정부를 흐르고 더 개탄스러운 거는 중국한테 그런 비밀을 어, 넘겼다는 것은 참으로 개탄스러운 일입니다. 이 년 반 동안 우리는 지금 대통령의 어제 좀 극단적인 행동 때문에 많이 어, 묻혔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거는 이백 명 이상의 정상을 만나고 회사 판매원처럼 대통령께서 일을 해왔어요. 또 추락한 원전을 다시 궤도에 올려놨고 업적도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 제가 제일 언짢게 생각하는 것은 어, 조국 대표하고 이재명 대표의 마치 무슨 애국 지사나 애국 열사처럼 행동하는 거 매우 불쾌하고, 저희 할아버지가 애족 훈장을 받았는데 삼일운동을 돕고 또 신사참배, 일제강점기 때 신사참배를 반대하다가 결국 일제, 일제로부터 이 땅에서 그 추방됐는데, 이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뭐 말할 수 없는 무수히 많은 희생자처럼 모양인 것처럼 말하고 행동하고 무슨 도덕적인 고지를 점령하는 것처럼 한마디로 비우상합니다. 조국 대표하고 이재명 대표는 이제 개인의 이익을 그만 챙기고 국가의 이익을 생각하고 죄를 지었고 안 지었고 간에 당당하게 사법부에 나가서 어, 이 문제를 겨루기를 바랍니다. 저도 광주항쟁 때 통역을 해서 적지 않은 고생했고 오늘 처음 말씀드리는데 문재인 정권 때 제가 조사를 받았습니다. 아주 부당한 말도 안 되는 마녀 사냥의 조사를 근데 떳떳이 받고 저의 무죄를 증명했습니다. 이재명 대표하고 조국은 대표는 그런 태도를 좀 당당하게 나와서 우리 정신과 용어로는 내 잘못을 남한테 전가하는 어, 그 환등기로 비치듯이 프로젝션이라는 말이 있는데, 절대로 불법 행위를 요번 사건을 통해서 덮으려고 그러는 그런 행동은 용납이 안 되리라고 생각하고, 무정부주의자처럼 국가를 자꾸 끌어내리는 것은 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가만히 있지, 저 개인도 그렇고 우리 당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우리가 어제 어, 당대표와 또 원내대표님 중심으로 진지한 토론을 했고 또 어, 많은 그 저의 발언에 대한 유언비어도 있었지만 우리가 여기서 차분하게 아주 방향을 잘 잡고 또 당대표께서 전적으로 제가 어, 내놓은 안들을 지지했습니다. 또 우리 원내대표도 어, 의총을 열어서 어, 여러 가지 이 우리 어려운 상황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생각을 다 포용하고 어, 헤쳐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이 지난 우리 집안의 사 대 동안 많은 위기, 많은 좋은 일도 있었지만 많은 나쁜 일도 겪어, 같이 겪어나가는데 저는 대한민국 국민을 믿고 우리 당을 믿습니다. 우리는 결코 어렵지만 이걸 헤쳐나가고 더 좋은 당이 되고 더 민주주의를 지키고 더 합리적인 당이 될 거리라고 저는 확신하고 또 국민 여러분께 안심을 시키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